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 강천리입니다. 대지 면적으로는 총 백십사 평을 쓰고 있는데요. 도로지분 열네 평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알땅 면적은 백 평을 제공하고 있고요. 건축물은 사십 평짜리 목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는 전부 다 잔디마당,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 또 이렇게 관목을 심어가지고 예쁘게 화단을 잘 꾸미셨는데, 좋은 게 왼쪽으로는 쫙 트여 있는데 오른쪽으로도 이런 식으로 임야가 쭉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힐링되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양쪽 사이드에도 피스창을 넣어서 개방감을 조금 더 살려주셨는데 이 거실창 기준으로 완벽한 정남향이에요. 자, 수전도 여기 안쪽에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와이드한 채광창 하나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남향으로 똑같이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 왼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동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 욕조가 이 욕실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초라할 정도예요. 이게 사람 전신욕도 가능한 욕조 크기거든요. 여기에다가 샤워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핸드샤워기 걸어서 입식으로도 샤워가 가능한 그런 욕실입니다.